멍멍이가 하는 유튜브, 황둥이 유튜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그러면 여러분들 뿅!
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황황황 황둥입니다. 안녕. 하하. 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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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바로 resource pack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이 resource pack은요, 네, 여러분들 지금 앞에 보이시는 <laughs> 지금 자바 에디션이라고 떠 있지만 개구라입니다. 이거는 자바 에디션이 아니라, 여러분들 이거는 자바 에디션이 아니라 그냥 그 포켓 에디션, 그러니까 그 Bedrock Edition이에요. Bedrock Edition. 그냥 제가 이게 마인크래프트 resource pack을 다운을 받았는데 아주 그냥 이게 자바 에디션이라고 이 녀석들이 아주 그냥 속여요. 원래는 Bedrock Edition이 맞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지금은 이제 그냥 이거는 이제 뭐 resource pack이다 보니까 그 UI팩이라고도 하죠. 자, 어쨌든 여러분들 한번 이걸로 해보도록 하도록 할게요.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합시다. 네. 네, 일단은 먼저 이 스킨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여러가지 스킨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여기 보시면 그 스킨, 여러 가지 스킨이 아니라 그 여기 보시면요, 여러분들 여기에 이제 스킨이라고 써져 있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진짜 현실 같은 이제 그 마인크래프트 그 P에서는 마인크래프트 PC에서는 없는 이 그런, 네, 이런 창이, 이 스킨 창도 뭔가 진짜 마인크래프트 PC처럼 생겨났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PC는 원래 이런 창이 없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스토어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스토어는 똑같네요. 네. 자, 그리고 이 옆에 이게 뭘까요? 이 옆에 조그만 이 버튼은 대체 뭐죠? 왜 한자가 써져 있는 거죠? 네, 저도 모릅니다. 뭐 여기는 뭐 도전과제, 뭐 빠른 플레이어도 있네요. 이게 뭐죠? 뭐야? 뭐야? 왜, 아니, 저기 잠시만요. 네, 여러분들, 저도 몰랐던 건데요, 여러분들. 지금, 네, 나도 몰랐던 건데요, 여러분들. 네. 이 빠른 플레이어가 그냥 바로 그냥 월드를 이제 아무렇게나 생성을 해서 하는 빠른 플레이어인 것 같은데, 저도 몰랐어요. 저도 깜짝 놀랐네요. 자, 그리고 뭐 realm 초대 그런 것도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스토어는 아까 좀 봤고 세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세팅을 보시면요, 이게 약간의 렉이 있습니다. 세팅을 보시면 이렇게 뭐 완료라고 뜨는데, 이거는 그냥 뭐 이제 완료는 이렇게 그냥 이제 다 완료를 했다, 이제 나간다, 꺼져라 그런 뜻이고요. 자, 뭐 이거는 뭐 비율 편집기?
원래는 이렇게 작게 해야 되는데 제가 좀 크게 했네요. 하지만 좀 이제 제가 보기 위해서 좀 불편하니까 좀 크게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먼저 여기 보시면 프로필은 이제 나의 프로필을 볼 수가 있습니다. 프로필 창도 뭔가 정말 PC 같은 느낌을 주는 창인데요. 진짜로 뭔가 봤을 때 정말로 좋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 엄청 좋고요. 자, 그리고 터치는 이제 여러분들의 그 게임 그런 것들을 이제 이걸 터치라고 하는데요. 네, 터치는 그냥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기 바래요. 자, 그리고 global resource pack. 자, global resource pack은 그냥 기본적으로 마인크래프트 하는 거나 그냥 똑같고, 이게 그냥 좀 많이 PC처럼 바뀌었는 줄 알았는데 PC처럼은 안 바뀌었네요. 자, 그리고 저장 공간. 저장 공간은 이제 여러분들 월드 그 저장 공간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비디오 설정이 있는데요. 비디오 설정은 여러 가지 비디오 설정이 또 많이 추가가 되었더라고요. 여기 신기한 게도 빛번짐, 아니면 빛강조, 지형 그림자, 여러 가지 것들도 있고, 여기 보시면 최대 프레임 레이트, 여기에 자신의 프레임을 이제 설정할 수가 있는 건데요. 이게 보시면 이렇게 10프레임은 엄청나게 렉을 걸리게 하는 건데요. 하지만 저는 여기 있는 이 무제한을 써서 좀 부드러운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화려한 거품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화려한 그래픽에서 이제 그걸 off로 해서 화려한 그래픽을 끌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설정들, 비디오 설정들이 굉장하게, 나도 몰랐던 비디오 설정들이 굉장히 많아요. <laughs> 나도 몰랐던 건데 이것들을. 자, 언어 설정은 이제 마인크래프트 PC와 똑같죠. 마인크래프트 PC와 이렇게 중국어로 할 수도 있고, 나는 어차피 한국인이기 때문에 한국어로 하고요. 여기 보시면 방송은요, broadcast용 앱을 설치해야 합니다 라고 하네요. 믹서 크리에이터에서만 진행을 그게 가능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그냥 가만히 냅두실게요, 여러분들. 자, 이제 완료해 주시고, 이제 그냥 저는 이제 여기서 그냥 세팅해서 그냥 저는 여기는 이 GUI 배율을 좀 그냥 마이너스 2로 할게요. 왜냐면 여러분들 좀 이게 어차피 여러분들을 보면, 여러분들은 그냥 영상으로 보면 많이 편하잖아요. 하지만 저는 편하지 않아요. <laughs> 자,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마인크래프트 그 이제 마인크래프트 PC 그 이제 게임 월드를 이제 그거 선택하는 창도 정말 마인크래프트 PC처럼 이렇게 생겨났습니다, 여러분들.
네, 정말로 진짜 PC처럼 생겨났고요. 저도 몰랐는데 정말로 내가 world가 이렇게 많았나? 내가 world를 많이 삭제를 안 해서 <laughs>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신기한, 네, 이런 것들도 있고요. 추천 서버 아니면 나만의 서버를 할 수가 있고요. Add external 이 서버는 이제 여러분들이 서버를 추가할 때 그거를 하는 거고요. 서버 이름이랑 서버 주소, 포트 이런 걸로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일단은 다 지우는 게 아니라 취소를 하는 게 아니라 일단은 done 하고 아까 제가 저장 안 했던 거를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할 때는 뭔가 더 편하네요. 이거 world를 삭제할 때는, 아, world가 아니라 그 서버를 삭제할 때는 솔직히 이 UI 팩이 더 편합니다. 자, 그리고 create world는 이 join은 뭐죠? 아, 외부 서버 연결하면 안 되는데. 안 돼! 왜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안 돼!
2,000 years later.
여기 add Xbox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다시피 엑스박스를 여기서 친출을 할 수 있는 건 기능인데요. 많이 편하네요. 이런 거 보시다시피 진짜로 뭔가 진짜 PC처럼 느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create world를 해서 한번 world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있는 이 새로운 world를 클릭하면 안 됩니다. 이 버튼은 장식이에요. 정말 장식인데요. 이걸 왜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Help는 이런 realm 관련돼서 그런 것 때문에 네, 이렇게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world 만드는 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이 world 만드는 거는 이제 이 UI를 설정을 안 해놨나 봐요. 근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플레이를 눌러줄게요. 이제 그냥 저는 그거를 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잠시만 제가 UI를 잠시만 바꾸도록 할게요. 예, 여러분들 여기서 신기한 게 있네요. World 내에서 이제 설정을 들어가시면 그 일반 설정으로 많이 이 일반 설정으로 바뀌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Advanced 이것도 똑같고, 네, order는 이런 거 관련돼서 얘기를 하는 건데 괜찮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일반적으로는 그냥 마인크래프트랑 똑같고 그냥 점프를 하면 거, 점프를 하는 거고 뭐 하는 건데요. 네, 그렇습니다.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여기에서 인벤토리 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인벤토리 창은, 자, 인벤토리 창은, 인벤토리, 인벤토리 창이 안 되는데? <laughs> 인벤토리 창이 안 돼요, 여러분들. 왜 안 될까? 뭐 그러면 똑같네. 그냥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는 정말로 잠시만요. 네, 여러분들 그 UI 그 크기를 바꿨더니 이제 제대로 됩니다. 뭐 그냥 저거 UI 팩을, 네, 저는 좀 여러분들한테 좀 많이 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UI 팩을 줄였는데, 네, 줄이면 안 되겠어요. <laughs> 줄이면 안 되겠고, 어차피 그냥 여기는 그냥 게임상에서는 이게 바뀐 건 없는 것 같아요. 게임상에는 바뀐 건 없고, 그냥 여러분들 그냥 이제 뭐 게임할 때 다르게 <clears throat> 뭐 그냥 뭐 일반적으로 그냥 아니 뭔 소리야? 아까 그 여러분들 그 있잖아요. 그거 게임 외에서 일반 그 프로필 그쪽에서 이제 하실 때는 이제 <clears throat> 그렇게는 바뀌는데, 뭐 게임상에서는 바뀌는 게 없네요. 네. 쓸 때는 없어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래요. 이렇게 보면 정말로 간지는 작살은 나는데 쓸 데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바로 황둥이었고요. 여러분들, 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죠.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 그러면 안녕. 빠빠빠이.